일 등 손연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
손연재 선수의 인터뷰 들어보시죠.
오늘 네 종목 모두 십칠 점대 후반과 또 십팔 점대 초반 점수 받으셨어요. 어떻게 경기 결과에 만족하시나요?
네, 또 오늘 아시안게임 첫날인데 또 잘, 또 내일 결승에 앞서서 잘 해봤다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앞으로 이제 내일 남은 결승도 최선을 다해서 긴장 풀지 않고 또 최선을 다해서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원래 팀 경기랑 이제 개인적 경기 전부 다 이제 이관왕을 노렸었는데 조금 아쉽게 될 것 같아요. 아쉬운 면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, 개인적으로 좀 팀 경기도 또 같이 고생해준 팀 동료들도 있기 때문에 좀 뭐 금메달이라는 목표를 세우긴 했지만 어, 그래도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각자 자기 몫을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만족을 해요. 네.
네, 오늘 덩선혜 선수도 네 종목 모두 이게 저 안정적인 연기를 펼쳐서 이 위에 올랐고, 그리고 내일 이제 좀 접전이 예상되는데 내일 어떻게 임할 각오신가요?
어, 물론 오늘 예선을 일 위로 통과를 하긴 하지만 또 내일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어, 또 마음 가다듬고 또 정말 열심히 또 차분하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
오늘 개인 종합 그 예선을 마친 김윤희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오늘 일단 경기 무사히 마치셨는데 일단 소감부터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일단 어, 맏언니로서 좀 후프랑 볼에서 실수해가지고 동생들한테 좀 미안하고요. 그냥 내일은 좀 더 화이팅해서 하고 싶고요. 일단 어, 지금까지 같이 고생해준 연재랑 다혜랑 나경이한테 고맙고 어, 저 때문에 좀 피해볼 것 같아서 그게 제일 미안하고요. 아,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그냥 좀 실수해서 그게 제일 아쉽고요. 좋은 모습 드리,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어쩌면 아시안 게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김윤희 선수한테는. 그래서 내일 이제 개인 종합이 남아있는데 좀 어떻게 임할 각오이신지.
어, 저는 일단 팀 경기 목표로 준비를 해왔었고, 어, 뭐 개인 종합 같은 경우는 워낙 뭐 쟁쟁한 선수들이 많아서 그냥 큰 실수 없이 그냥 뭐 순위 상관없이 제 만족하는 경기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
네, 인천 아시안게임 리듬체조 팀 경기 및 개인종합 예선에서 우리나라 선수들이 은메달을 따내는 값진 순간을 중계 방송해드렸습니다. 김윤희 선수 절대 울 필요 없거든요. 훌륭히 잘해줬습니다.
네.
국민 여러분 축하의 박수를 전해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손연재 선수가 개인종합 예선에서 일 위로 지금 결선에 오르게 됐거든요. 내일 경기 개인종합 결선 경기도 저희 케이비에스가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중계방송의 케이비에스 변해심 해설위원이었고요. 저는 오정연이었습니다. 여기는 남동체육관입니다.